엄마! 엄마! 하, 하연아, 꼬꼬 여기 있잖아, 꼬꼬.
고?
응. 꼬꼬.
만지고 싶은데 돌아다녀가지고 못 만져.
무서워하거든.
에? 응.
어머!
고고.
응, 꼬꼬. 안 돼, 안 돼.
아빠 근데 요 위에 올려놓고 나서 하면 안 돼?
물 쏟으면 안 돼. 물 먹는다. 물 먹는다.
아빠 요 위에다가 올려놓고 하면 안 돼?
안 돼. 밥 먹는다.
응, 귀여워. 이게 얘네 밥이야?
응.
마마 나다.
응.
마마 나다. 얘네 배고플 때 계속 먹을 수 있네.
할머니 집에 왔지?
안 치워가지고.
응. 빨리빨리 먹고 빨리빨리 자라야지.
귀여워. 뭐야? <laughs>
아빠다, 아빠다, 아빠,
근데 보고
응, 응,
아빠다.
싶어.
고마워. 이게 뭐야?
얘네가 안 볼 때만
돌멩이인데. 돌멩이 어디서 났어?
귀여워. 뭐야, 거기 원래 들어있던 거야.
고마워. 얘가 예쁘다.
그치? 안 들어올라.
응? 청계. 점프 뛰려고 준비하고 있어.
어.
얘도 예쁘다.
내 손에 하다가 올려놨다.
똥 쌀지도 몰라.
응, 싫어. 야.
오.
나, 아빠다.
응, 고마워.
얘 예쁘지?
꼬꼬꼬꼬. 응, 아빠 손에 뭐 묻었어.
<laughs> 목 쌌나 보다.
똥 쌌나 본데.